엄마 갔다 왔는데 택배 붙이고 왔어, 엄마. 미령아 어딨어? 저기 있네. 이미로 식빵 구워? 형아 식빵 구워. 너도 식빵 굽고 있어. 엄마 바빠.
아부지 오셨어. 아부지 돈 벌고 오셨어. 왜 엄마처럼 안 반기지?
이놈 새끼.
아빠가 열심히 돈 벌어오셨는데 너 아버지한테 애교 좀 부려. 무슨 소리야 이게? 아니야?
안 반겨.
웅앙 이랬는데. 아이, 귀여운 녀석. 발 뚱뚱한 거 봐. 귀여워.
이놈의 새끼. 아빠가 돈 벌었는데, 어?
아주 누워서 아빠를 마중하네.
너도 일해 가서.
너도 돈 벌어와.
어? 공경채 돌아갈래?
<laughs> 협박이야. 이미로 아빠 오셨다. 가서 인사해 빨리. 아부지 수고하셨습니다.
다 필요 없어.
돈 벌어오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, 아부지. 빨리 아부지. 너는 아빠한테 애교를 안 부리냐? 엄마만 좋아? 웃긴 놈이야 진짜.